안녕하세요, 리빌더입니다. 오늘은 BB전사 초기동대장군편의 투패 5인 중에 마지막 무사 볼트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초기동대장군편은 기동부투전 G건담이 모티브이기 때문에 각 세계관이 연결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에 무사 볼트 건담도 다른 나라에서 온 이국의 무사입니다. 원조 SD건담과 게임으로 작품의 시리즈가 있는 건드랜드라는 국가에서 왔죠. 이 건드랜드 관련 BB전사는 82번 스페리올 랜더와 치비전사 초룡수호신 포뮬랜더 주니어로 외형적인 디자인을 느껴볼 수 있는데요. 치비전사의 경우 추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사 볼트의 경우 스토리상 열재성에서 주최된 어전시합의 우승자로 비구조 대장군으로부터 무사의 칭호를 받고 건담 군단에 소속된 장군입니다. 기동부투전 G건담의 모티브답게 슈퍼모드라는 게 존재하는데 무장과 무기의 배치로 스타일이 약간 달라지네요. 볼트의 전체적인 구성은 이렇습니다. 이렇게 보니 간마루와 휘룡을 제외하고 갑옷이 거치가 될 수 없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네요. 외형적인 모습도 동그란 헤드가 아니라 약간 역오각형 모양인데 개인적으로는 비호감입니다. 경장 타입을 보니 어전 시합을 하고 바로 왔는지 도복 스타일이네요. 가동률은 기본 SD 무사 건담과 동일하지만 팔이 바깥쪽으로 펼쳐지기 때문에 통짜 구조는 아닙니다. 대장군이 하사한 갑옷을 입어보면 기동부투전 G건담의 디자인이 살짝 보이기는 하는데요. 건드랜드의 무사답게 판타지 기사 요소가 많은 모습으로 바뀝니다. 투구에도 강력한 뿔이, 무장에도 휘황찬란한 뿔이 있어 건드랜드에서 왔다고밖에 생각이 안 들 정도의 기사 모습이 있네요.
무사 형태를 보니 확실히 경장 타입의 오각형 머리가 없어져서 안정감이 있습니다. 뿔 때문에 그런지 코뿔소 같기도 하네요. 슈퍼모드로의 변신은 등의 부스터에 결합된 빙하의 갑옷과 뿔을 분리해서 어깨에 장착해주면 됩니다. 더 강력해진 모습이네요. 저 무기의 쇠사슬이 정리가 되지는 않지만 무기는 부스터 쪽에 끼워 넣을 수도 있습니다. 무사 볼트의 무기는 삼지창인 라이트닝 브레이커와 단일 도끼인 라이트닝 앵커가 쇠사슬로 연결되어 있는데요. 각각을 사용해 싸우기도 하지만 보조 부품을 통해서 합체하여 라이트닝 그래비톤으로 만들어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슈퍼모드인 볼트 퓨전 상태에서 대지의 상어 형태의 충격파를 발사하는 필살기를 구사할 수도 있게 되죠. 당연히 무사답게 검도 존재하는데 극한의 엄니라는 일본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는 투패 5인중 특별편으로 찾아뵙겠습니다.